너를 아름다움을 위해 주어지는 것이니.
각성기 타이밍 한번 찾아봅시다. 첫 번째 보스입니다. 2초에 한번 써볼게요. 첫 번째 보스는 어차피 무적 패턴이 없기 때문에 언제 사용해도 상관없습니다. 2초보다는 좀 빨리 쓰는 게 좋았겠네요. 그리고 공포 추출 같은 즉발 공포기를 딱 그 마지막 모션에 써주는 게 좋아요.
첫 번째 시련을 통과했다.
유령 던져놓고 여기다가 인형
남은 시련은
3초 쓸게요. 됐죠? 딱 3초 뜨자마자 쓰는 게 뭔가 딱 맞는데? 마지막 보스도 3초에 되는지 한번 해봅시다.
두 번째 시련을 마쳤다.
던져놓고 3초 뜨자마자 이건 아마 안 될 것 같은데 됐네요. 타이밍 딱 맞네. 3초 딱 하니까 메테오로 원콤 나네요. 네 번째가 그 빡빡인가? 빡빡이는 등장 모션이 길죠? 네 번째는 좀 늦게 써야 됩니다. 네 번째는 얼음 이제 착 하면서 천천히 나오기 때문에 네 번째 보스는 내가 알기로 50% 이하로는 체력이 안 떨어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 기억이 맞다면.
남은 시련은 이제
천천히 1초에 한번 쓸게요. 너무 빠를 수도 있어요. 1초도. 1초 너무 빠르네요. 0초에 써야 되네 다. 아, 0초도 아니다. 얘는 0초 하고도 더 지나야 되네. 이 친구는 0초 하고 더 지나는 상황에서 써야 되겠네요. 뭐 사실 잡는데 별로 문제가 없어서 스펙이 높아가지고 이제 기본기로도 충분히 잡습니다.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잡아주면 죽죠? 원래 약할 때는 그렇게 했어요. 다섯 번째도 한번, 다섯 번째 2초에 한번 써볼게요. 2초. 각성기를 2초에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시련이다. 여기
던져놓고 지금 그래서 2초에 쓰면은 7초 컷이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쉽죠? <clears throat> 2초보단 좀 빨리 쓰는 게 좋았을 것 같아요. 3초에. 딱 3초에 써주시는 게 타이밍상 딱 맞았을 것 같네요.
바르바토스의 이름으로 축복을 내리.